뭐 불과 한 구천 명이 현대전을 경험한 게 그렇게 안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예, 북한군 참전한 에, 사람들이 일반 보병이 아니에요. 예, 정예 특수부대입니다.
음, 특수, 네,
일반 보병이 구천 명 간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 또 하나 우리가 이제 간과할 수 없는 거는 이 북한하고 러시아하고 연합부대를 편성을 해서 전투에 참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한미 연합 훈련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러시아는 북한은 실전을 해본 거예요. 연합부대로. 예.
그거에 비하면 우리나라 군은 지금 전술, 드론 대응 전술 같은 것도 아직 개발을 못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예. 다양한 드론을 빨리 좀 도입을 하고 싶은데 막상 돌아다녀 보니까 우리 국산으로는 이게 없다는 거예요.
아,
이 하여튼 자극제가 필요하다. 예, 결국 이제 절박감이죠.
네,
절박감이 필요한데 아직 그게 좀 많이 부족하다. 그래서 첨단 전쟁 플러스 재래식 전쟁인데 참호전, 참혹한 참호전, 진지전도 지금 벌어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전, 군 진짜 전문가들이 가서 좀 배울 필요가 있다.
네, 네. 어, 구월 중에는 벨라루스 합동훈련을 할 거라는 얘기도 나오던데 가능성이 있는 얘기가 삼만 명?
네. 그러니까 삼만 명이 군 병력이 아니고 군 병력은 그 중에 한 육천 명 정도, 그리고 전투병보다는 공병.
네. 그 우크라이나전에서 지금 몇천 명이 죽기도 했지만 뭐 한 구천 명 갔다는 건 아닙니까?
네. 네.
처음엔?
네.
현대전을 경험한 북한군이 한반도 안보에 큰 위협이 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네.
뭐 불과 한 구천 명이 현대전을 경험한 게 그렇게 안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예.
어떤 면에서 그렇게 위협이 있다고 보실, 볼 수가 있는 건가요?
제가 이제 지난 이월에 우크라이나 가서 북한군 포로 두 명도 면담을 했었는데, 이 북한군 포, 북한군 참전한 에, 사람들이 일반 보병이 아니에요.
네.
예.
음, 특수, 네.
정예 특수부대입니다. 저는 최정예는 아닙니다. 정예.
최정예는 아끼고,
하지만, 예, 아니, 하지만 정예 특수부대는 맞고요.
네,
예, 이 부대가 보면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폭풍군단으로 불리는 십일 군단, 또 하나는 정찰총국인데, 에, 제가 그때 갔을 때 만 이천 명이 이제 파병이 돼 있었고, 그 중에 이제 그 사 개 여단입니다.
네, 네,
삼 개 여단이 폭풍군단이고 일 개 여단이 정찰총국 소속이었어요. 근데 포로로 잡힌 두 사람은 폭풍군단 소속이 아니고 정찰총국 소속입니다.
네. 정찰총국, 네.
근데 이 두 부대 다 어떤 임무냐, 어떤 임무가를 주로 갖고 있냐면, 한, 만약에 전면전이 발생할 경우 산을 타고, 예를 들어 태백산맥이라든지 산맥을 타고 우리 후방 지역이 침투해서, 예를 들어 뭐 우리 뭐 저 부산, 진해, 그다음에 뭐 왜관 같은 데 또 중요한 또, 어, 미군 장비들이 있고 그러니까 이런 데 후방 지역에 침투해서 게릴라전을 벌이는 게 주임무인 특수부대입니다.
음, 침투군요. 네, 네,
이게 체력 훈련도 굉장히 세게 받더라고요.
네.
예상대로. 그러니까 일반 보병이 구천 명 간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 그리고 유사시에 우리 후방 침투해서 교란 작전을 주임무로 하는 그런 부대원, 지금 최대 이제 구대에 또 추-, 제가 갔던 데 추가돼서 만 오천 명, 어, 정도가 갔다고 그러는데 오천 명이 전사했더라도 구천 명은 실정에 갖고 복귀한 거란 말이죠.
네. 네.
앞서 말씀하신 그런, 그런 면에서 이제 우리한테 위협이 된다. 더 위협이 커졌다 볼 수 있고, 또 하나 우리가 이제 간과할 수 없는 거는 이 북한하고 러시아하고 연합부대를 편성을 해서 전투에 참전했습니다.
네.
일부는 이제 뭐 예를 들어 일개 중대에 백여 명 중에 러시아군이 한, 어, 열 명 미만, 그러니까 뭐 약간 연락장교 비슷한 그런 이제 임무 띄고 이제 들어간 경우도 있지만, 일부는 좀 더 많은 병력이 들어가서 연합부대 형태로 전투를 한 경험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한미 연합 훈련을 많이 하잖아요.
음, 네. 네. 네.
근데 우리는 훈련이죠. 실전은 안 해본 거죠, 한미가.
그렇죠.
근데 러시아는 북한은 실전을 해본 거예요, 연합부대로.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이제 북한이 자기들이 많은 병력을 부어서 피를 흘렸기 때문에 만약, 만약에, 만약에 한반도에서 전면전이 발생한 상황이 되면 북한 입장에서는 당연히 러시아에 파병 지원을 요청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러시아 입장에서 그런 부담감을 갖고 일부 파병할 수 있는데, 이미 그런 우크라이나전에서 실제로 같이 연합부대를 편성해서 전투를 치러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우리한테 더 큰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 전술이나 뭐 전략에 대한 습득력이 빨라지고 빠르, 빠를 테고, 네.
예. 그러니까 드론, 이 드론의 중요성 같은 것도 북한은 이제 피를 흘리면서 배운 거고요.
네.
우리도 사실은 드론 중요하다, 에이아이 중요하다 하지만 절박감이 없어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음.
근데 북한은 자기들이 피를 흘리면서 배웠기 때문에 절박감을 갖고 노력을 하고 있, 있, 있고 있다고 봐야 되고, 실제로 그러한 정황들이 김정은이 계속 지금 예, 드론 부대라든지 뭐 공장도 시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사실은 저는 예, 우리가 참 경각심을 갖고 이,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전 초창기만 해도 북한군이 이젠 드론, 대드론 전략 전술이 좀 미흡하다.
예, 예, 예,
뭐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많이 죽기도 죽었는데 많이 발전했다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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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최근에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초반에 이제 만 이천 명 중에 사천 명이 사상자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뭐 유도하는 사람도 있고 사격하는 사람도 있고. 네. 네.
그, 그, 그러니까 뭐 사백 명 전사 삼천이백 명 부상했는데 사상자 비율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래서 야, 이 북한군이 뭐 엄청 그 오, 오랜 기간 복무하고 그래서 숙련도도 뛰어나고 뭐 전투력이 센 줄 알았더니 이게 속된 말로 허당 아니었냐 이런 시각도 있었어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어, 실제로는 이제 그런 전술이 좀 소위 구닥다리 전술, 무모한 전술을 썼던 측면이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네.
근데 이런 거기서 이제 많은 사상자 겪으면서 북한군도 계속 이제 전법을 바꿨다고 그래요.
네.
우크라이나 제가 정보 당국으로부터 브리핑을 받았는데 계속 뭐 편성부터 해가지고 전법도 바꾸면서 이렇게 그 발전되는, 발전되는 것을, 것을 자기들이 예, 알 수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이것저것 시도를 많이 하고 있군요. 네. 그런데 그거에 비하면 우리나라 군은 지금 전술, 드론 대응 전술 같은 것도 아직 개발을 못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예. 예. 지금 우리 군에서 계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이제 군에서는 나름 이제 우크라이나 전 등을 통해서 드론의 중요성, 이 가자지구 전투에서도 뭐 나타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드론을, 다양한 드론을 빨리 좀 도입을 하고 싶은데 막상 돌아다녀 보니까 우리 국산으로는 이게 없다는 거예요.
아, 아직 개, 네.
아직까지 우리 이제 역량이 방산업체나 이제 민간업체 역량이 많이 떨어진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요. 또 하나 문제 중에 하나는 이제 이 드론 중에, 민간 드론 중에 절대 강자가 디제이 아닙니까?
네. 네.
세계 드론 시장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중국제 부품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아,
근데 딴 거는 몰라도 이 국방 무기는 이게 중국제 부품 쓰는 게 상당히, 어, 리스크가 있죠.
네.
예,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지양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시간이 더 걸리는 거예요. 이제 국산 부품 개발해서 만들고 이러려면.
음, 이것도 단기간에 쉽지 않겠네요.
맞습니다. 예. 우리가 기대한 것만큼 짧은 시일 내에 이루어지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음, 예산 배정 같은 건 돼 있나요?
예산 배정도 이제, 어, 좀 하는데 일부는 그 예산을 다 못 써서 남긴 경우도 있고요.
혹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러한 이 수요와 공급 간에 이제 괴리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에, 물론 이제 드론이 생각만큼 에, 파이가 크질 않습니다.
음,
아직까지는. 그게 좀 이제 확대할 필요는 있는데 이 하여튼 자극제가 필요하다.
네.
예, 자극제가, 예, 자극제는 뭐냐? 예, 결국 이제 절박감이죠.
네.
절박감이 필요한데 아직 그게 좀 많이 부족하다. 그래서 저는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 이제 아직 안 끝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트럼프가 뭐라고 그랬어요? 처음에 야, 내 취임한 다음에 한 달 내에 끝나겠다고 했는데 지금 벌써 몇 달 지났습니다.
그렇죠. 네.
이게 이제 큰 전쟁은 이게 항공모함 움직이듯이 이 회전을 하더라도 금방 멈추기가 힘들어요. 방향 힘들어요.
네.
그래서 아마 이 종, 실제 종전에 이르기까지는 앞으로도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한국군이 파병하자는 건 절대 아니고요.
네.
다만 이 전운, 전쟁의 교훈, 뭐 드론 포함해서 그리고 또 이 이 차 대전 때, 우리 육이오 전쟁 때의 모습도 또 벌어지고 있어요.
네.
같이 첨단 전쟁 플러스 재래식 전쟁인데 참호전, 참혹한 참호전, 진지전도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전, 군 진짜 전문가들이 가서 좀 배울 필요가 있다.
네. 네.
그리고 자극을 받-, 받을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우크라이나 혼자 들어간 이유도 사실 좀 건방진 말씀이지만 이 군인들이 못 가니까 저래도 소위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군사 전문가 입장에서 한번 가서 좀 봐야 되겠다.
음, 네.
이제 그래서 이제 사실 들어갔었습니다.
그랬군요. 그렇, 그랬던 북한이 이제 또 삼만 명을 파병할 거란 얘기가 나와요.
네.
추가로. 어, 구월 중에는 벨라루스 합동훈련을 할 거라는 얘기도 나오던데 가능성이 있는 얘기가 삼만 명?
네. 그러니까 삼만 명이 군 병력이 아니고, 에, 이제, 이제 민간인도 포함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실제로 군 병력은 그 중에 한 육, 육천 명 정도, 그리고 전투병보다는 공병. 그러니까 이제 그 전후 복구를
네. 민간인도 그런 목적이겠죠, 그러면.
예, 주임무로, 그래서, 어, 민간도 이제 건설 등과 관련된 그런 인력이, 에, 많이 가서 이제 그 군병력 육천 명, 나머지 민간인에서 한 삼만 명 정도 이제 추가로 이제 가는 것으로, 에, 이제 들었고요.
음, 네, 네, 네,
이제, 이제 그런 면에서 보면, 어, 북한은 실전 경험 플러스, 어, 이러한 전후 복구, 이제 실리들 취하는 거죠. 예, 실리도.
네, 네, 네.
뭐 거기 당연히 뭐 공짜로 해주겠습니까?
그럼요.
예, 거기에 따른 이제 대가를 이제 받을 텐데, 이제 그런 면에서 거의 뭐 풀 페, 풀 패키지라고 그럴 거예요.
네.
뭐 풀 코스로 지금 하여튼 우크라이나 전쟁에 지금 관여를 하게 되는 것 같네요.
음, 공병 쪽까지 보내면은 뭐 앞으로 더 확대될 수도 있겠네요. 전투 병력을 더 보낼 수도 있고.
네. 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보면 이 어느 나라나 이 우크라이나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자기 전과는 과장합니다. 그리고 피해는 줄이고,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다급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북한의 이제 파병 규모나 이런 거를 좀 부풀릴 수는 있어요. 뭐 실제로 한 오천 명 정도 오는데 뭐 팔천 명 정도 올 수 있다고 얘기한다든지 그런 부분도 분명히 이제 있을 수 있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추가 파병 가능성 계속 우크라이나에서, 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네.